반갑습니다. 마른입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열었던 이벤트의 결과를 발표하려고 해요. 이벤트 당첨자 선정의 기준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유튜브 채널 발전에 도움이 되는가? 솔직히 보는 거나 많이 봤지 운영해본 적은 없어서 여러분의 달달한 조언이 제게 힘이 돼요. 그런 의미로 첫 번째 기준을 선정했습니다. 두 번째, 사심이 적게 느껴지는가? 막상 당당하게 달라고 하시는 분들을 보면 드리기가 싫더라고요. 세 번째, 비선실세 개입. 유희왕을 하지 않는 아주 가까운 사람에게 댓글들을 뽑아달라고 했습니다. 그 중에서 위에 두 기준에 맞춰 선정한 것이 최종이네요. 자, 그럼 기준을 알려드렸고 이제 3등부터 발표해드릴게요. 네, 3등은 바로 라네님입니다. 매트 나눔 이벤트라니 너무 좋은 이벤트네요. 개인적으로 전부 이쁘다 느꼈던 매트인지라 당첨되면 좋겠네요. 강기 영상 잘 보았습니다. 유튜브 번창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사실 비선실세분이 귀엽다고 뽑으셔서 3등으로 선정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라느님께는 Cross of Souls pre-release 매트를 드릴 거고요. 3등이지만 이쁜 매트 잘 받으세요. 강기 영상도 잘 보셨다니 다행이네요. 그리고 다음 2등은 바로 파즈님입니다. 강기덱 해보고 싶었는데 유희왕 공식 팬카페에서 강기 구축과 전개 영상 등을 처음 알게 되어 지금까지 강기 영상들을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그래도 전개덱은 여전히 어렵네요. 강기덱 one hand가 아닌 두 장의 카드로 전개하여 더 많은 자원을 남기거나 더 강력한 빌드를 세울 수 있는 방법 또는 패트랩 맞았을 시의 대처 방법도 알고 싶지만 그러한 경우까지 하기에는 너무 많은 경우의 수가 발생할 것 같아서 패트랩을 맞았을 시에 전개법 같은 것을 알려주시길 부탁드리는 건 조금 민폐인 것 같기도 하고, 패트랩 맞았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 라는 생각 때문에 강기덱을 제대로 짤 용기도 안 생기고 강기덱을 꾸준히 연구하여 강기덱에 대한 이해도를 높일 끈기를 가질 용기도 없네요. 강기덱에 대한 여러가지 전개법, 구축 등을 알려주셔서 감사하고 계속해서 유튜브 채널 흥하셔서 여러가지 정보나 구축 및 전개법 등을 설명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유튜브 활동하시는 거 오랫동안 보면 좋겠네요. 화이팅! 길이도 압도적이었지만 제게 조언되는 좋은 말씀을 해주셔서 선정해봤습니다. 3등인 파즈님께는요, 자, 이 Plains of Destruction pre-release 매트를 드릴 거고요. Hand trap care 방법은 사쿠라부터 조금씩 되는 대로 해드릴게요. 유튜브도 오래오래 해드릴 거고요.
아참, 그리고 3등 매트 다시 보여드릴게요. 크로스 오브 소울즈 매트입니다. 이거 가운데가 조금 달아있긴 한데 그래도 아직 쓸만하니까 <laughs> 잘 받아 사용해주세요. 자, 대망의 1등은 바로 김정훈님입니다. 관심 있었던 트로이메어 강기덱의 강의 영상과 로망덱인 령수덱 강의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희왕을 전문적으로 하는 유튜브 채널이 시간이 갈수록 많아지고 있는데 다른 분들과는 다른 차별점을 두어서 또 다른 재미, 그리고 대원미디어 후원을 통한 이벤트도 많이 많이 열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참, 가끔 매장대회 영상을 올리시던데 저 같은 초보자가 보기에는 조금 빠르게 진행되기도 하고 해설이 없어 카드의 효과가 모르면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잘 모를 경우가 많아요. 이 점은 개선해 주었으면 해요. 이벤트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령수 언급을 해주시는 거 보니 굉장히 예전부터 봐주신 것 같고 좋은 지적을 해주셔서 1등으로 선정했습니다. 1등이신 정우님께는 다른 분들과 달리 미개봉 상태인 천루 매트를 드리겠습니다. 대원미디어 지원은 받으면 좋겠지만 저 같은 약수 유튜버에게는 어려운 일일 거예요. 하지만 응원 감사합니다. 자, 선정되신 세 분 모두 축하드리고요. 발송될 장소 같은 경우에는 영상 설명에 있는 트위터나 블로그 링크에 들어가셔서 트위터의 경우에는 멘션을, 그리고 블로그의 경우에는 이벤트 결과 영상 포스트에 비밀 댓글로 본인 인증과 함께 매트 발송 위치를 알려주시면 됩니다. 뭐 인천에 가까우시다면 주말에 매장에 오셔서 카운터에 있는 제게 말 거시고 본인인지 확인시켜 주시고 수령해 가셔도 됩니다. 다만 오시기 전에 유튜브 댓글 등으로 알려주셔야 해요. 다시 한번 이벤트 당첨 축하드리고요. 아깝게 탈락되신 분들도 많으니까 다음 이벤트 때도 많이 참여해주시고요. 마르니 유튜브도 많이 놀러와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눌러주세요. 최신 영상을 보고 싶다면 여기, 그리고 이 영상과 관련된 영상을 보고 싶다면 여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를 누르시면 구독 눌러주세요.